물러서아요 <목 hablando> <불어서세요! 목 lounge> 녀석들, 혼내주지, 백호. 알았어. 가시죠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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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오오오 어? 아, 어? 어? 아, 어? 이런 곳에 봉이가 있을 리가 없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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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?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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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분명 봉일 거야. 봉이에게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난 것이 틀림이 없어. 제 어? 노아야. 감히 이지엘로건님의 명상을 방해하더니 정말 교양 없는 녀석들이군 그 녀석 말이야? 그새 힘을 되찾은 모양인데? 두 번씩이나 나를 화나게 하다니 다시는 나를 거스르지 못하게 본때를 보여주고 말겠어! 그게 그렇게 네 맘대로 될까?